안녕하세요. 김홍탁입니다. 칸 광고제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크리에이티브와 마케팅의 축제죠. 벌써 이제 60회를 넘겼습니다. 가장 전통 있고, 그래서 거기서 수상을 하게 된다는 것은 굉장한 이제 명예를 갖게 되는 이제 그런 광고제이기도 합니다. 현재 그 17개의 카테고리가 신설돼 있고, 거기에 어떤 수많은 전 세계에서 정말 엣지 있는 작품들이 출품돼서 장을 겨루게 되고, 또 하나는 여러 종류의 세미나를 통해서 이 시대의 어떤 마케팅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어떤 그런 대회로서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부터 13회에 걸쳐서 가장 인기를 끌었고 또 가장 어떤 트렌드, 이슈 메이킹이 됐던 그런 작품들을 중심으로 여러분과 함께 칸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제가 고른 것이 영국에 있는 Harvey Nichols라고 하는 이제 백화점에서 진행했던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제목은 Sorry I Spent It on Myself라고 하는 것인데, 직역을 해보면은 나를 위해 그 돈을 썼지라는 거죠. 거기서 이제 돈이라는 것은 선물 사는 이제 돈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서구 사회에서는 크리스마스가 굉장히 중요한 시즌입니다. 가족들이 이제 다 모이게 되죠. 그리고 이제 선물을 교환하게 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께도 선물을 드리고 형제들에게, 부모님들께도 자기가 이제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 이제 선물을 사게 되죠.
I do hope you haven't spent all your precious money on me, naughty boy.
근데 이제 하비 니콜스라는 이제 백화점은 영국에서 해롯 백화점과 함께 굉장히 이제 고급스러운 이제 그런 제품으로 백화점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데, 해롯 백화점이 좀 클래식하고 아주 럭셔리한 그런 백화점이라고 하면은 하비 니콜스는 굉장히 세련되고 모던한 이제 그런 쪽으로 이미지가 포지셔닝이 되어 있는 이제 그런 백화점입니다.
Harvey Nichols?
이번 하비 니콜스에서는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상품들을 만들었습니다. 돌멩이라든가 또는 그 목욕 욕조에 물 내려가게 하는 배수구의 플러그라든가 심지어 이쑤시개, 페이퍼 클립 이런 것들을 마치 굉장한 선물인 양 포장을 해가지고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즉슨 굉장한 인사이트가 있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해서 물건을 사려고 할 때 갈등을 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 돈이면은 날 위해서 내가 정말 사고 싶었던 스니커즈를, 핸드백을, 재킷을 이런 걸 살 수 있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입니다. 이제 그것에 아주 초점을 맞춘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들어있는 메시지의 의미는 당신에게 내가 이런 paper clip이나 이쑤시개를 선물한 대신에 당신에게 주려고 모았던 그 큰 돈을 내가 사고 싶은 걸 샀어 라는 이런 메시지를 던졌던 것이죠. 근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런던에 있는 시민들이 그런 뭐 이쑤시개 뭐 이런 것만 사가지고 뭐 부모님이나 할머니가 선물하지 않았을 거예요. 예, 제대로 된 선물을 뭘 했겠죠. 하지만은 그 아이디어가 너무 신선하고 재밌었기 때문에 준비되었던 모든 상품들이 다 팔렸다는 그런 후문입니다. 예, 그래서 영상에서 느끼셨겠지만은 전형적인 영국의 어떤 black 유머가 담겨 있죠. 예, 너무 오버하지 않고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웃음을 입가에 빙그레 미소를 짓게 만드는, 그래서 2013년 겨울 크리스마스 시즌에 있었던 그런 영국 런던의 프로젝트였고, 가장 많이 회자가 됐었던, 비단 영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이 회자됐었고 전 세계 국제 광고제에서 수많은 상 수상했던 그런 프로젝트, 하비 니콜스 백화점의 Sorry I Spent It on Myself 프로젝트 설명드렸습니다.
You love toothpicks.
What is it?
It's a sink plug.
A little something for them, a bigger something for you.